샬롬, 저는 김천구미 지구 출신으로 지씨티씨에서 훈련을 받고 있는 사십사 기 최예진 훈련생 간사입니다. 불타고 무더운 여름이지만 태양보다 더 뜨거운 성령의 불로 무더운 여름 잘 승리하시길 바랍니다. 에베소에서 일어난 소동이 끝나자 바울은 제자들을 불러 격려한 뒤 작별 인사를 한 후 마게도냐로 갑니다. 바울은 계속해서 신도들을 격려합니다. 믿음을 지켜나가는 이들에게 격려를 해준 것이었죠. 바울은 그리스로 이동합니다. 그리스에서 삼 개월을 머무르는 동안 로마서를 기록합니다. 이후 바울은 수리아로 이동하고자 합니다. 하지만 이때 바울을 죽이고자 하는 유대인들의 음모를 알아차리고는 조금 더 어렵고 멀리 돌아가는 길을 택합니다. 현대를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것이 생명의 위협이 될 정도는 아니지만 복음을 전파하며 살아가는 일에는 고난과 어려움이 따르기 마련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이 절 말씀에서 나오듯이 믿음을 지켜나가는 성도들을 더 격려하고자 했던 것입니다. 바울은 드로아에 도착해 일주일 동안 머뭅니다. 바울이 떠나기 전날 밤 성도들은 아쉬운 마음을 달래고자 바울과 함께 열띤 대화로 긴긴 밤을 보냅니다. 밤새 불이 꺼지지 않도록 대화는 지속되어져 갔습니다. 그때 예상치 못한 사고가 발생하게 됩니다. 이야기가 길어지자 잠을 이기지 못한 한 청년 유두고가 그만 졸다가 삼 층에서 떨어져 죽는 사고가 발생하고 만 것입니다. 모두가 놀랐지만 바울이 내려가서 유두고를 살피자 죽지 않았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렇게 유두고는 다시 살아나게 되었습니다. 안 그래도 외부적인 핍박을 받고 있는 이 시기에 유두고가 죽었다면 내부적으로도 굉장한 소동과 파문, 어려움이 일어났을 것입니다. 하지만 성령님이 그를 살리셨고 이 사건은 성도들에게 큰 위로가 되는 사건이 됩니다. 복음이 퍼져나가고 하나님의 말씀이 흥왕하면 할수록 핍박과 위기도 더 커져가는 법입니다. 하지만 위기와 어려움 속에서도 말씀과 성령님께 소망을 둔다면 우리는 그 위기를 헤쳐나갈 수 있으며 승리할 수 있습니다. 우리 안에는 성령님의 능력이 있기 때문에 능히 이길 힘을 주셨습니다. 저는 이천이십이 년도부터 이천이십삼 년까지 일본 고베에서 선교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이천이십삼 년 사월 어머니로부터 옛날에 수술했던 갑상선암이 재발하여 재수술해야 한다는 소식을 듣게 되었습니다. 선교를 하고 있는 상황이라 제가 당장 가서 간호를 할 수도 없는 상황이었고 간다 해도 크게 상황이 바뀌지 않을 것 같았기 때문에 일단은 계속 아버지와 소통을 하며 경과를 지켜보려 했습니다.
그때 제 안에 굉장한 두려움과 낙심이 찾아왔습니다. 장녀가 가족이 아플 때 함께 있지 못하고 위로가 될 수 없는 이 상황에 크게 낙심하고 혹시 수술이 잘못되어서 결과가 안 좋게 되면 어떡하지? 하면서 걱정과 근심으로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었습니다. 근심과 걱정이 지속되자 더 나아가서는 선교 때문에 가족들 곁에 있지 못하게 한 것 같아 선교지로 부르신 하나님을 원망하는 마음까지 들게 하였습니다. 하나님을 원망하는 마음까지 들자 이러면 안 될 것 같아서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게 되었습니다. 그러자 주님은 디모데후서 일 장 칠 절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은 두려워하는 마음이 아니요 오직 능력과 사랑과 절제하는 마음이니 말씀을 생각나게 하셨고 혹시 수술 결과가 안 좋으면 어떡하지 하고 두려워하는 제게 평안함을 주셨습니다. 비록 선교지에 있어 가족들과 함께할 수는 없지만 저의 곁에 하나님이 계시는 것처럼 어머니 옆에도 하나님이 함께하고 계심을, 능력 되시고 소망 되시는 하나님이 어머니 옆에 함께하고 계심을 알게 되니 더 이상 근심하지 않게 되었고 위로가 되었습니다. 다행히 수술은 좋은 결과로 무사히 끝이 났고 현재까지도 건강히 함께하고 계십니다. 이처럼 여러분들의 삶에 어려움과 고난, 힘듦이 찾아올 때 오직 소망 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기 원합니다. 우리의 능력 되시며 승리를 주신 하나님을 바라봅시다. 그리고 우리 안에 계시는 성령님의 능력을 의지하며 살아가길 원합니다. 샬롬.